현장 기상입니다. 오늘 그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 너무 뜨거워갖고 핸드폰이 꺼져갖고 녹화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가락동 이 김영하 씨가 그 건폭들에 의해서 건폭들과 형사들하고 그리고 검찰 판사까지 전부 그 사천억 개의 건폭, 건폭 그 사기 분양자들이 삼천억 개의 분양 사기를 갖다가 하면서 여기에 민원을 갖다 올렸다는 주제로 국민신문고에다가 건폭들의 그 사기 분양을 신고했다는 의미로 무고죄로 억울하게 지금 사 년째, 아, 십 년 가까이 지금 싸우시는 김영하 씨 사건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건폭들이, 검, 건폭들이 경찰하고 검찰하고 짜고 알다시피 가짜 체포영장을 처음에 만듭니다.
여기 잡으세요. 어디 가십니까? 예, 뭐요?
소방 점검을 안 했다고, 안 했, 정, 설사 그것이 죄가 된다 하더라도 과태료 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 죄, 소방 점검 안 했다는 이유로 사 년짜리 체포영장을 씁니다.
문어 좀 사갖고 왔으면 좋겠는데 어디 살 데가 없나 보다.
가짜 체포영장을 만드는데 더 웃긴 게 보시면은 거기에 김선주라는 검사가 있는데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는 검사였습니다. 그래서 가짜 체포영장이라고 그동안 몇 년 싸웠는데 최근에 와서 그것이 강선주 검사의 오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판사 이름이 잘못된, 아니 검사 이름이 잘못된 그런 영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걸 이제 와서 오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오십만 원짜리 과태료 사건에 어떻게 사 년짜리 체포영장이 나왔습니까? 그 이유가 수사에 어, 수사에 협조하지 않은 우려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리고 나서 계속 세 번에 이어서 같은 형식으로 세 번의 가짜 영장이 계속 치어집니다. 예를 들면 연락도 없이 가만히 있는 사람을 갖다가 이 사람이 갑자기
사태 기자회견 하나 봐요. 십이구. 어디에요? 예? 아니 저기 이태 저기 여기 세월호 세월호 유가족.
어, 경찰에 출두할 우려가 없어서 구 년짜리 체포영장을 씁니다. 그런데 그 사건을 보니까 사건 자체가 존재하지가 않고 고소인도 없고 이미 옛날에 다 끝난 사건이었는데 이걸 갖다가 구 년짜리 체포영장을 갖고 와서 체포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 기자회견 있나 봐요.
그리고 그 체포가 말도 안 되고 하니까 엉뚱한 또 막 그 여러 가지 새로운 사건을 만들어 갖고 무조건 기소부터 합니다. 거기에 온 변호사도 존재하지 않는데 변호사가 참관했다고 가짜 또 공소장을 만듭니다.
네, 간결하게 해주십시오.
예, 이와 같이 가짜 체포영장을 가지고 가짜 공소장 사건 조작으로 네 건이나 무려 김영하 씨를 갖다가 지금까지 어, 기소를 했습니다.
선생님, 어 벗으세요. 더우신데. 아니요, 요, 얼마 더우세요?
아, 안녕하세요.
동부지검과 삼천억 대 사기 전폭 사기 집단들과
오래간만이에요. 아, 아는 분이네.
안 덥세요, 지금?
공모하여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에? 요거.
자, 보여주겠습니다. 썩은 판사, 썩은 검사, 물러나라!
물러나라!
예?
물러나라!
예.
물러나!
김영하 씨, 가짜 체포영장, 허위 공소장, 네 건의 공소, 공소를 즉각 취소하라!
아우, 더워.
취소하라!
수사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수사라!
예, 좋은 관계로 그만 마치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저기, 이부 사회로, 저, 전, 전음 씨한테 저 인계겠습니다.
네네. 네.
제가 다리가 좀 아파서 <coughs> 교통사고 환자다 보니 다리가 오래 서 있으면 돼서.
다음은, 다음은 이승헌 회장님이 가수 세종대왕 신곡 한 곡을 불러주시겠습니다.
아, 그랬어요.
했어요?
음.
또 이사야. 이부사회의 열린 시민 뉴스 및
아, 그걸 하시라고, 그 부분을.
정의연대. 아, 네. 네. 네, 자, 다음은요. 대구에서 온 초대 표준위원장 및 장유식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장유식 회장님. 장유식 회장님 계신가요? 네, 장유식 회장님. 네, 불러주십시오.
유명한 씨가 가져오라 하더라고.
예.
고생 많습니다. 저 초대 국제표준화위원장을 역임한 강유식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아, 그 사람이 선생님인데.
어, 아직도 제가 그 예, 예전에 그
전화번호 저기 틀릴 거라마 옛날하고.
나오고 일 지역에 복수를 공부하다가 그 다음에 해가지고 고등학교 대학 교수 했는데 정부 일정 전에서 그래가지고 법규에 위반하면서 모든 것이 일조리가 일어나니까 그 법 대선 기간에 일위를 인터넷 대화방에 올렸다가 잡혀가지고 땡겨가지고 감옥 살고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법무부 감사, 감찰 팀에다가 증거를 보내가지고 감사, 감찰하라고 조사를 보내놨, 보내놨고 오늘 뭐 오늘 모이라 해가지고 멀리서 오면서 지하철 몇 번 타고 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laughs> 늦었습니다. 아, 앞으로 그 지금 사법개혁을 위해서 억울한 사람이 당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힘을 보태서 노력을 합시다. 감사합니다.
박수! 자, 다음은, 다음은 황용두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황영구, 황영구 회장님 어디 계세요? 자, 황영구 회장님 없는 관계로 김성자 회장님, 김성자 회장님 나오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저는 김성자라고 합니다. 평택에서 왔습니다. 저는 다른 사건이 아니고요. 메리츠 증권으로부터 토지 사기로 당했습니다. 에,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메리츠 증권을 제가 제보를 했는데, 제보자를 가지고 공익 제보자를 했는데 반대로 저를 고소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 아들 이종수라는, 이종수 대표가 제 아들인데요. 그 법정 구속을 해가지고 체포영장하고 공소장이 다르게 해가지고 우리 김영하 사건하고 똑같이 어, 구속을 시켰습니다. 지금 법정 구속시켜서 남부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악덕한 메리츠 증권을 제가 고발하고자 이제 나섰습니다. 시민단체 여러분, 저도 힘이 될 수 있는 한 끝까지 투쟁할 것이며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더운 날씨에 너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자, 다음은 조영남 공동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박상대, 박상대 공동대표님, 계세요. 나오세요. 말씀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재 노동자 박사재입니다.
회사는 저를 원직 처리하다가 못하니까 업무로 고문하여 제가 양쪽 어깨가 다 충격이 없다는 사실을 흔히 말해서 십구 개월을 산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날 복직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의사소견서를 문제 삼고 복직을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쟁을 하고 있었는데 사건 관련자들 변호사나 중노위, 지노위에서 문서를 조작하였고 변호사는 요리조리 거짓말을 해서 저는 진짜 일대일싸면서 저는 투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상 천지에 언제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 건지 저는 한심하고 엄두도 안 나지만 저는 끝까지 싸울 것이니까 우리 관청 피해자 모임, 우리 사법 피해자 여러분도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싸워서 인간 쓰레기들의 싹을 버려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성용우 회장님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날씨가 좋은 관계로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한번 사법농단 적폐청산, 사법농단 적폐청산, 검찰개혁 적폐청산, 검찰개혁 적폐청산. 쓰레기도 아닌 돌대가리도 아닌 판검사를 찾습니다. 이제 공직은 하나다. 공직을 믿고 나를 믿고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이 됩니다. 행하지 않으면 결과가 없느니 그렇습니다. 최근 들어 대법원에 항고 이유서를 제출할 때 대법원 법관이 기각을 했어요. 판결문이 아직 안 왔어요. 판결문이 오면은 대법원 판사는 네 놈이 판결합니다. 대법원 법관이 공단 열네 놈 판결문 오면 대법관 네 놈을
다른 또 행사 있어요? 이거 끝나고?
이거
그러니까 시가 식당에도 뭐 한대.
왜?
거 아니에요, 언니?
그러니까 저희가 아니라고 해도 싸우고 난리 났어요.
자, 다음은 김두규 공동대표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뽑으면 안 된다고.
김두규 씨.
제가 학원에서 내잖아요. 학원에는 사교육 쪽은 다 국힘당 쪽이잖아, 거의.
그러면 조형용 공동대표님, 조형용 공동대표님 나오세요.
안 온 것 같아요.
없으신가요?
안 왔어.
자, 그러면 김경희 공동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자기네 밥그릇 싸움만 하고.
지를 지금 이게 지를 영원히 법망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예. 예.
일단 이렇게 해서는 되지를 않을 것 같아. 법사위 쫓아가고 김용민이 그러더라는데 뭐 개개인권은 봐줄 수가 없다고.
못 봐줘요.
못, 못 봐주는 거예요.
통계 많아가지고.
선생님, 저가 검찰청 검사했었는데, 나를 갖다가 깜빡, 내가 이제 그 이명박 깜빵에 집어넣고, 아니, 성, 난 내가 교수가 됐어, 검사가. 혹시 뭐 참가할 수 있어요?
어디에 참가해?
아니, 나중에 시위하면은, 시위 한번 하려고.
그냥 오시면 되죠.
아니, 성전자 할 거 아니에요. 아,
어디 그냥 어디 학교 학교 집회 신청하면 돼요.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일 인 시위가 제일 나아요.
이런 식인가? 그래서 아예 한번, 이런 모임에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똑같이 어? 사람을 고통을 먹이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디서 오세요? 어디?
저는 유튜브 하고 있어요.
유튜브요?
깡녀티비, 깡녀티비.
어, 명함 있어요?
명함 있어요.
아, 선생님 같이 하고 있어요?
아니요, 실력이에요. 저는 다른 깡녀티비, 깡녀.
무슨 티비요? 깜요?
깡녀.
깡요.
응.
선생님도 진짜 독고 사람이 좋아요, 진짜로. 아, 참 좋잖아요.
구호를 하시면 마지막 구호를 좀
깜요 티비 저기.
저희는 정치 쪽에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건 조국 혁신당 아니에요, 저는.
어, 저도 조국혁신당 당원인데, 대의원인데. 뭐예요?
조국 혁신당 안 좋아해요. 민주당.
민주당?
나 조국 보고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또 조국 때문에 생각이 너무 많이 했어요.
아, 사랑해요.
고위직
다 같이 억울한 사람을 이깁시다.
아, 그래. 선생님, 선생님 전화번호만 명함 하나 드릴게요.
다음은 김정옥 대전에서 올라오신
저 안 주셔도 돼요.
음, 네?
김정옥 선생님의 말씀을
저는 바빠갖고 지금 촬영하러 다니잖아. 서울의 소리 기자예요, 시민기자.
아이고.
김정옥 선생님 어디
서울에서
저, 저기 갖다 줄래요?
계세요?
아, 갖다 주라고요?
갖다 주고 하나 선생님 가져가세요.
안 계신가요?
어, 갖다 주고, 갖다 주고 선생님 하나 가져.
더, 더 주세요.
예?
더 주시라. 저는 갖다
아니, 한 명이야 모자라니까.
알았어요.
아니, 저기 갖다 주게, 사람들.
그러면 다음은
아니, 그,
갖다 주고 온다고.
김영교 선생님의
갖다 주고 올래요?
예, 갖다 주고 온다고 좀.
말씀을 듣겠습니다.
깡명 유튜브요, 그죠?
쌍명 유튜브라고 있어, 쌍명.
김영교 씨.
네. 저, 아니, 뭐 좀 갖다 주고 오세요. 그럼 내가 더 드릴게. 두, 모자라니까.
저도 하나만.
두 명씩 하나씩 모아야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몇 명 조금 가보세요.
저기, 저는 한 이십 년이나 이제 사법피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명박 씨 그 정업자 김경준이 피해자고, 그러니까 소액주주 모임 대표였는데, 그 김경준의 불법을 고소했더니, 나를 이제 엮어가지고 깜빵에 집어넣었어요.
여자 갖다 달라니까.
그 검사가 이효진
갖다 주고 왔어요, 다.
갖다 주고 왔어요?
검사인데, 성균관대학교에서 지금 교수합니다.
왜 내가 하니? <laughs> 여기 다 나이 드신 분이라 내가 해야지 그랬더니 웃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드세요.
나는 검사, 판사 다 뒤에서 통하거든요.
여기 더 갖다 드려야 돼.
아무리 저거 해도 안 돼요.
한번 써. 내가 칠십에 갖다 주고 올게.
고소하고 해도 안 돼서, 일 인 시위 이제, 예전에 아주대학교 교수여서 아주대학교까지 가자니까 너무 먼 거야.
하나만 주세요, 저 먹고.
아,
근데 최근에
이분도 주셔야 돼.
김 두 명만 써.
성균관대학교로 왔어요.
아, 다, 다, 다 줬어요, 지금.
일 인 시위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이렇게 같이 한번 시위도 한번 했으면 좋겠고, 너무 동지들을 만나서 너무 고맙습니다.
됐어? 내 가방은
저기, 거짓말이 아니라 사회적 약자와 강자를 대비할 때는 이 하는 검은 커넥션이 있어요. 여러 힘을 합해서 열심히 해봅시다.
빨리 시켜, 시켜달라고 나중에 학생들.
예. 아, 이거 제가 이게 사실은 안 환자예요. 이것 때문에 안 가지고 가지고 엄청 힘들어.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기까지 했는데 힘을 합해가지고서 힘을 합해 할 수 있어요. 최근에 이제 뭐랄까 조국혁신당에서도 그 뽑으려고, 예, 힘을 한번 잘 합해서, 예, 다 이깁시다.
네, 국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자, 억울한 피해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 사회가 발전을
아, 나는
발전해야 할 이유가 여전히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뭐 해야지. 저 뒤에 줄 서 있는데.
자, 어, 최대한 회장님 어디 계세요? 최대한 회장님. 네, 지금 이제 어,
사진 하나 찍어 있나 보네.
사법농단 피해자.
김 기자도 왔네. 김 기자.
자, 어, 자, 집회는 여기까지, 오늘 집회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디 계세요? 저기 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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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뉴탐사.
어, 차,
뉴탐사 김 기자.
자, 동대역 십 번 출구에 있는 어, 남도 정바다,
유탄사도 요지경 소견.
거기가 원래 저기예요.
남도 정식 바담 앞으로 자,
내가
아니, 열린 공간 뉴탐사인데, 아니, 뉴스, 뉴스타파, 뉴스타파.
식사하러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 그러면은 저기
김 작가도 이재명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사법농단
문재인 좋아하니까. 저희 문재인 좋아해요.
유신 기자 이천만 국중 연설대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든 언론 다 좋아해요.
그래서 발언, 발언하실 분들 계시면은 나오시래요.
김영한 씨가 지은 걸로 여기서 방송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기 가시지 말고 저 이 차 저 남동식당에서 장소를 모임할 거니까 남동식당으로 같이 모여서 갑시다.
여기서도.
저 남동식당 제가 길을 몰라서 우리 김, 김여하 대표님이 길을 대충 가르쳐 주세요.